제가 저가 저만 열 수 있는 상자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잘 보세요. 이 안에 이거 이렇게 하고 이게 완전 쉽습니다. 바로 이렇게 얼마나 쉬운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허 레드 아, 이걸 끈끈이 피스톤, 그다음에 redstone 필요합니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맞다, 상자 상자를 여기다 놓, 도와주면 됩니다. 아, 지금 동생이 핸드폰을 핸드폰으로 그걸 보고 있어서 좀 시끄러울 겁니다. 그럼 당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 건가 잠깐만 보고 올게요.
빠짐없이, 빈틈없이, 셀 틈 없이 한 가지 영향만 놓쳐도 건강은.
맞네요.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한 다음에 자, 잠깐만요, 이게 응? 우선 유튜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안 되지? 유튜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다시 다시 왔습니다. 네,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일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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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이렇게 만들 이렇게 색깔을 해주고 옆에 아래 피, 땡땡이 피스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하고 여기 이렇게 막고 해주면 끝입니다. 와우, 정말 신기하죠? 그, 이걸 참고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많이 뿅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 바이바이.